한시 진영, 이거 맵은 투혼입니다. 한시 진영 나이트 아이디 쓰고 있는 김수완, 김우수완 선수고요. 자, 다섯 시 진영 geology 아이디 쓰고 있는 노성환 선수예요. 네, 오늘 김민성이랑 같이 예, 해설하게 되었고,
일단 이 자리 수환 씨가 빌드를 준비했거든요.
아하, 또 빌드를 깎으셨네요.
아니, 깎았다기보단 뭐 하겠어요, 이 자리면.
그, 아, 선게이트요?
에?
선게이트예요?
아닙니다.
글쎄요, 뭐 저는, 저는 뭐 딱딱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
그냥 정석이죠, 토스 정석. 저거랑 딱 반반 시작하는.
자, 일단 pylon을 짓고요. pylon 짓고, 아, 이거 설마 땡렉인가요?
아니, 땡렉이 아니고 십 일 앞마당입니다.
아, 십일, 십일.
예, 십 일 앞마당입니다.
네, 괜찮아요. 예. 어차피 상대 오백, 상대 오버풀인데, 예, 오버풀이죠.
저그, 어?
예, 저는 아까 연습을 했거든요, 저랑.
어허.
연습했는데 정말 죄송한데 십일, 십일이어도 저글링 쌩까지 집니다.
이게 서우는 가까워가지고,
네, 투혼은 가까워서 십일, 십일이어도 저글링이 쌩까지입니다.
과연,
자, 땡렉이고요. 십일, 십일.
수환님이 포지로 막는 걸 안 하던데, 보니까. 오, 잠깐만, 넥서스 위치가 조금,
어, 잠깐만, 넥서스 위치가 좀, 어?
맞,
이거 원래 이랬나?
원래 이게 맞, 맞아? 가스통이랑 좀 빗나갔는데 아닌가?
조금 빗나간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어, 나 좀 이상한데 뭔가 넥서스 잘못 지었는데?
어, 이상한데 이거는? 람깐만요. 바, 잘못 지은 거죠.
아, 아닌가? 맞나? 그치, 잘못 지었지, 이거. 잘못 지었네.
이거, 이건 잘못 지었죠? 이게 한 시, 열한 시 방향으로 반칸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치, 이게 가스통이랑 일자가 돼야 돼, 원래.
그렇죠. 원래 가스통이랑 일자가 되는 게 정상인데, 자, 이러면서 게이트 지어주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이제 포토를 짓죠.
그렇지.
이건 서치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짓고.
근데 어차피 쌩까지입니다. 무조건 쌩까지입니다.
<laughs> 그럼 안 합니다, 저는.
이거, 이거 완막 못하게 막을, 아니, 이거 뭐, 이거 상관없겠다.
일단 사 링.
자, 바로 뛰고 있고요.
프로 나와야죠.
자, 이러면서 가스 빨리 달고 있어요, 노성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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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게이트로 막아주고 있고요.
이거 더 나와야, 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 이렇게 많이 나온 게 맞나? 어, 잠깐만. 조졌다. 막았다. 조졌다. 막았다. 조졌다. 막았다. 조졌다. 막았다.
자, 잘 막았어요. 일단 잘 막았어요.
어허.
일단 잘 막았고.
자, 이러면서 삼 회 처리. 뭐 괜찮습니다. 예.
이런 반반이죠, 이제.
이러면 토스가 많이 좋은 상황이고,
<laughs> 반반입니다.
예, 해설 자꾸 해설 그따구로 하시면 그냥 강퇴하겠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토스가 기분이 많이 좋죠. 이게 이 링, 이 링을 잃은 상태라 또 충분히 zealot으로 압박도 가능하고요.
<coughs> 어, 서치까지 됐습니다.
서치 됐고, 가스가 굉장히 빨라요. 가스가 굉장히 빠른데, 자, 앞마당 바로, 앞마당 lair. 자, 이러면 테크적으로는 따라갈 만해요. 예, 테크적으로는 따라갈 만하고, 테크적으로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자, 문제는 근데 이게 적어도 hatchery가 좀 이상한데? 이게 원래 이랬나?
저, 투혼이 원래 이런가 보다.
아, 원래 이랬나?
저그도 그러네, 마당이.
아니, 토스는 확실히, 확실히 잘못 지은 것 같은데 적어도 원래 이랬나? 아, 모르겠다 이건. 어쨌든 자, 이러면서 드론 풀로 찍어주고 있고, 자, 오버가 조금 늦게 태어나네요. 예, larva가 좀 늡니다. 이러면서 zealot. 그렇죠. 이거 원질 압박 나가는 거 좋고요.
어?
자, 와리와리 치면서 Stargate, 게이트웨이. 자, 이러면서 zealot이 다시 돌아왔고요. Stargate 빨라요. 자, 이러면서 lair에서 spire. 어, 제가 어제, 어젠가 김수환님이랑 제가 게임을 좀 해봤는데, 일단, 일단 상대가 lair인 거 보면 일단 커공바이오를 일단 무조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도 커공바를 할지. 근데 가스를 안 지어요. 포토를 지어요. 이거 뭐죠?
그러게요. 이게 뭐예요?
이 포토는 뭐죠 이거?
아까 연습할 때는 커 다그라던데? 빠르게 템마타 올려서?
근데 이게 지금 앞마당 가스도 안 짓고, 앞마당 가스도 안 짓고 아둔도 안 올라가요? 이게 뭐, 뭐, 뭐예요 이게? 어? 투포토?
아니, 수환님이 원래
삼 햇을 못 봤나?
방송만 하면 진짜 약간 이상해지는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이쪽은 또 zealot을 놓쳤어요? 아니 이게 뭐, 뭐죠 이게?
어, 아니야, 링 나왔다.
아니 링은 나왔는데 이게 삼 zealot이 이렇게 무난하게 들어오면,
캐논 취소, 본진 거 취소. 못하나?
어 잠깐만, 게임 이상해.
본진 거 취소 못하나요?
아 이거 피해 좀 많이 받겠는데요 이거 저거?
아니, 이건 피해도 아닌 게 토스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뭐해 토스? 아둔도 없고 공업도 안 돌아가고.
아둔도 없고 포토만 이빠이 지어대고 있고, 이거 뭐 앞마당 가스도 안 찍고 이게 뭐예요 이게?
뭐지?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토스 약간?
아니 이게 뭐야?
어, 아무것 리플 깨졌니 이거? pylon도 막혀 있는데?
그러게 여기 돈도 너무 많이 먹고 이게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게?
깨, 깨졌나?
여보세요?
깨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상한데?
나 지금 잠을 안 자서 꿈꾸고 있는 건가? 이거 왜, 이거 뭐야?
<laughs> 나도 자고 있는 거 아니? 이상한데 이거?
그 게임이 좀
아니 아둔이 없- 마당에 포토는 왜 또 지어?
마당에 포토를 또 짓고 있고, 배터리?
아둔
배터리는 또 뭐야? 아니 이게 뭐죠? 이게 그리고 적어도 적어도 좀 정상적인 게 아닌 게, 저거는 scourge도 안 찍고 그냥 뮤탈 찍었어요 일단. 예?
어, 뮤탈 버렸다. 어어. 아니 저거 앞마당 드론 세 마, <laughs> 세 마리인데요?
예?
앞마당 드론 세 마리인데?
앞마당 드론 세 마리?
오, 그 다 가스파로 갔다.
아니 이게 오 그래요 일단. 자 이러면서 자 토스는 커공발인데 이게 커공 이게 커공발인데 어 커공까진 가능한데 이게 바로 zealot이 zealot이 쌓이나요 이게?
어, 안, 칠질럿? 칠질럿 때 한번 찌, 찌르겠는데?
자 치질러 때 찌르겠다.
육커 정도라? 어, 육커 칠질?
어,
근데 성클 안 박으면 그거 왜 털릴 것 같냐?
어 여기 지금 오에티드라
아, 히드라 나오네.
히드라 나오고 있고요. 자 적어도 근데 엄청 가난하고, 자 토스 나올 준비. 근데 토스, 토스가 왜 팔 분 삼십 초인데 발업이 안 돼 있지? 이게 진짜 뭐죠 이게?
아둔이 엄청 늦게 올라갔어요. 아까 아무것도 안 짓던데?
어허, 이거는 히드라로 압박이 역으로 가능한 상황일 것 같거든요? 사이즈 자칫 잘못하면 쪼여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그냥 오에에서?
자, 이거는 힘 좀 줄라는 것 같아요. 일단 노성환 선수가 힘 좀 주는 것 같은데 히드라 안, 히드라 한 부대?
잠깐만, 토스 너무 상상스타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이게 토스가 탱카이브도 너무 느리고 이게 커세어 공업은 또 언제 되는 거며.
탱크로 일단 막아야 되는데 잠깐만, 뭐 할 건데? 커세어 가지?
자, 이거 포지 깨져요 이거 일단.
어, 커세어는 어디가? 커세어 가야지.
자, 포지는 깼는데, 자, 이거 히드라 다, 다 죽으면, 다 죽으면 이것, 이것도 문제예요.
어?
자, 그렇죠. 빠져야죠. 일단 방어는 공이라면 됐는데,
어, 그래, 공일업 됐다. 공일업 됐다. 어.
자, 이러면서 여기는 좀 뽕을 빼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드론도 제, 아, 드론이 붙었나요 이거?
오, 잠깐만, 이거 질러 커세어 뛰면 저그 앞마당. 아, 아니네. 히드라 한 부대 있네.
네, 무조건 맞고요 이거는. 이거 뚫리면 토스 개사기.
어, 질러 이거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
자, 이거 쌈 싸먹혀요. 질러, 질러 막 먹히면 그냥 게임 끝납니다 이거.
어? 어, 잠깐만. 어, 질러.
자, 질러. 자, 이러면서 뮤탈이랑 같이 좋은데요? 노성환 좋은데요?
어,
커세어가 여덟 마리? 커세어 여덟 마리는 뭐죠? 잠깐만요. 여보세요?
그러니까 커세어가 어, 어, 커세어.
커세어? 일곱 마리? 자, 근데 overlord가 좀 많이 찍히긴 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지금 십 분이 넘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자, 일단 overlord 계속 찍혀요. 이러면 overlord 많이 찍히고 있고. 어, 뮤탈.
어, 커세어, 커세어, 어, 어, 커세어.
어, 커세어?
이, 어, 아, 아.
어, 잠깐만요. 아, 삼 컨데요? 잠깐만요. 이러면 영뮤 찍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역류도 가능하죠.
그쵸. 이러면 overlord 뚫고 육, 영뮤 찍을 수도 있습니다. 저거가. 저가면 영뮤 찍었어요. 전 눈깔이 도, 눈깔이 돌아버리거든요. 이런 거 보면. 자, 근데 이거 아직 좀 봐야 돼요. 이게 좀 봐야 되는 게 저거 오해시에요.
<clears throat> 그러게 엄청 가, 여섯 시도 드론이 지금 여섯, 일곱 마리?
예, 여섯 시가 드론이 붙은 것도 아니고 본진도 드론이 없어요. 지금 이거 올인이에요. 저거, 저거 사실상. 올인에 칠 거면 뮤탈 찍어야 돼요. 지금 아예 그냥 뮤탈 찍어서 죽여야 됩니다. 그냥.
아, 네. 드론, 드론 나오고 있는데 오버로드랑 오버로드 많이 찍었어요.
자, overlord는 많이 찍었는데 뭐 많이 찍는 것까지 그렇다 치더라도, 자, 다음 후속이 뭔지를 봐야 돼요. 후속이. 잠깐만요. 이거 설마 멀티 짓는다고요? 아, 멀티 짓는 판단은 너무 아쉬운데요. 멀티를 짓는다? 여기서 운영이 되나요? 이거 뭘, 이거 운영 안 될 것 같은데요, 저그? 이게, 이게 운영이 되나? 저거가?
어, 지금 럴커가 이 가스가 열한 마리가 되면 모르겠는데 럴커분 했나?
그렇죠. 일단은 lurker up을 한 것 같아요. 뮤탈을 안 찍은 거 보니까 lurker up은 한 것 같고.
어, 했다, 했다, 했다. 럴커, 럴커 변태중.
자, lurker 버겐테 중이고.
자, 이러면은 자, 좀 보겠습니다. 일단 본진에 드론 아홉 마리. 최적화가 안 돼 있어요, 저거 지금. 여기 지금, 여기도 지금 최적화가 안 돼 있어요.
마당에 바글바글.
지금 여섯 시도.
마당이 많아요, 마당이.
예, 마당이 좀 있긴 한데, 아, 마당도 막 그렇게 엄청 많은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거 설마 lurker 쪼이기 하려는 각인가요? lurker 쪼이기는 안 되겠죠, 그렇죠? 자, 김수완 선수도 그냥 편안하게, 예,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자, 그러면서 게이트는 오 게이트, 육 게이트, 칠 게이트 이러면서 two forge까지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애초에 투포지였어서 이미 일, 이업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토스가.
그렇죠. 저그가 너무 못 재서 제가 봤을 때 당분간 hatchery 안 늘어납니다, 이거. 오의 상태로 막아야 되는 상태인데, 근데 이게 저그가 지금 뭐가 없거든요, 지금 이게. 뭐 하이브를 빨리 가는 것도 아니고 하이브도 느려요, 심지어.
아, 이제 이게,
하이브도 느리고.
이게 토스 심리상 못 들어가요, 이게. 저그 졸라 많구나. 오, 스톰?
자, 스톰도 맞아주면서.
삼렉을 왜 안 피죠?
그렇죠. 삼렉을 왜 안 먹죠, 근데 또? 여기는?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옵저버 오면 밀 수도 있겠는데? 스톰이 여섯 방, 일- 일곱 방.
자, 토스가 삼렉을 안 먹고 뻥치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저그가 짤 때가 아니에요. 지금, 지금 무조건 계속 병력만 뽑아야 되고. 자, 여기
어, 이거 스톰 일곱 방이라 밀릴 수도?
지금 이거 templar 어떻게 자르려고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templar full mana거든요. 풀 mana? 자, 방위업.
아, 이거 밀, 밀렸다. 밀리겠다.
네, 방위업, 공이업 졸라 세요, 지금.
밀렸다.
자, 지금 엄청 세고.
<clears throat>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scourge도 있고 해서 만약에 뭐 overlord를 격추시키, 아, overlord래. 저 observer를 격추시키는 형식이면은 뭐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진 않네요. 예.
오버로드를 격추하면 큰일, 나- 큰일 납니다.
네. 어, 근데 잘 긁었어요. 일단 러커가 zealot을. 자, 이러면서 토-, 저거는 뭐 하이브 갈 생각 없어요. 지금 내가 봤을, 제가 봤을 땐. 공이업. 자, 옵저 커트.
어? 아니, 세 시에 dragoon 이거 뭐야, 이거. 한 부대 있는데, 거의?
어, 세 시에 dragoon 한 부대. 이건 또 뭐죠?
이거 땡겨오면 끝인데?
자, 자, 이러면서 멀티. 자, 이거 멀티 가는 판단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토스는.
어?
어, 저그가 박아준다고?
아니죠, 아니죠. 이거, 이거는 지금 멀티 올까봐 불안해가지고 좀 lurker 라인 좀 땡기려는 건데.
어, 근데 이게 zealot들이 많이 상해 있는데?
네. 잠깐만요. 디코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요. 누구죠? 장윤씨, 저희 지금 방송 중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게 근데 지금 저그가 미래가 없어요. 지금 뭐, 뭐 하이브를 찍은 것도 아니고.
업글 차이 지금 토스 이업, 저그 공이업.
자, 이게 히드라가 계속 갉아먹히고 있고, 이거, 이거, 이거 어, 냉정하게 봤을 땐 이거, 어, 잠깐만요. 어?
온다. 셋이 dragoon 온다. 이거 끝, 끝났다.
자, 근데 이게 오기 전에 지금 왼쪽, 왼쪽 병력이 갉아먹히고 있는데, 잠깐만요.
아이, 어, 스톰, 스톰. 어, 야, 잠깐만, 스톰.
그렇죠? 이거 갉아먹히죠, 지금?
스톰 써야 돼, 스톰.
자, 히드라 많아요. 히드라 많아요. 이거, 이거 마, 옵저버도 없고, 잠깐만, 옵저버 어디 갔죠?
옵저버, 옵저버. 아니, 옵저버. 럴커에 다 긁히잖아. 아니, 아니, 옵저버 있잖아. 옵저버 여기 있는데?
아, 옵저버 여기 있네요. 아하.
아, 근데 그래도 이겼어요.
네, 그래도 미네요.
지지.
네, 이러는 끝났네요.
맞아, 이제 뚫렸습니다. 스톰이 아직 두 방 더 있기 때문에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아요. 어?
아, 빌, 저그가 빌드가 너무 애매했어요.
저그가 아까 테크를 너무 무리했다.
이게 뭐 lair 뽕을 칠 거면 치던지, 하이브를 갈 거면 가던지, 예, 뭐가 됐어야 되는데, 아, 이건 빌드가 너무 애매했어요.
어,
예.
이게 저그들이 polypoid만 하다 보니까 그 언덕에 lurker 박으면 안 뚫리니까.
저희가 그래서 폴리포이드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laughs>